언제 봐도 아무리 봐도 신기한 우리 대한민국 복화술의 일인자이신 안재우 소장님 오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근데 소장님만 모신 게 아니라 그 옆에 두 분이 또 계시네요. 깡순이 여사와 깡여사와 깡여사.
아니, 깡? 깡 여사?
네, 이분은 깡 여사시고요.
깡여사.
어, 성질이 깡이에요?
예. 예.
아유, 보통이
그리고
보통 아니고.
아닙니다. 예.
예.
저 옆에는 아주 개구져 보이는데 메롱?
걔는,
메롱입니다.
어,
<laughs>
<laughs>
걔는 성별이 남자예요, 여자예요?
나, 남자
아,
남,
같은데? 예.
남자 같습니다.
예.
<laughs>
예, 메롱이와 깡 여사. 예, 예.
예, 어서들 오세요.
네. 네.
<laughs>
우선 이 복화술로 인사 한번 좀 해주시죠.
아, 우리 여기는 캐릭터로 한번 인사를 먼저
예,
예, 예.
드려보도록
어디
예, 예.
하겠습니다.
깡 여사가 할 건가요?
깡여사 인사하고 메롱이
깡여사 먼저 할까요?
예, 예, 예.
인사 좀 받아봐야겠네요.
성질이 좀 안 좋으셔도
아이고, 성질 부리지
아, 성질 아주,
예.
마. <laughs>
어우, 무섭게 생겼네, 진짜.
<laughs>
네. 아, 그래.
깡!
응.
어디야? 여기 저 방송국입니다. 어디? 방송국이요. 어디? 씨비에스요. 아, 그래? 누군데? 사회자분들이세요. 어! 저분 아세요? 알지?
안녕하세요.
누구죠? 인동진 목사님. 아이고, 내 스타일이야. 아이, 그, 그, 사랑해요.
<laughs> 음.
<laughs> 이분은 아, 고은아 근사님. 이쁘네, 아직도.
아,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해.
아, thank you.
아, 어떻게
에,
<laughs> 어떻게 알았어요?
하셨어요? Happy birthday to you.
어머, 어머.
잠깐만.
<laughs>
네, 우리 이번에 이제 씨비에스 방송국에서 이제 촬영을 하니까요. 아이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 되세요. I love you. 네, 이제 들어가 주시죠.
어.
싫어. 들어가 주세요. 네.
이야, 아니, 지금 얘기 다 하셨잖아요, 그쵸?
네, 제가 혼자서 이제 얘기를 다 하고 있는 거죠.
에, 예.
어, 근데 우리는 이 까, 깡여사 보느라고 실제 입을 못
글쎄 말이에요.
네.
봤네.
<laughs> 아, 메롱이도 한번 인사를 드릴까요?
메롱이도 인사 한번 시켜주시죠. 예.
네. 메롱이도 워낙 말썽꾸러기라서요.
예.
얌전하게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
메롱이에요.
어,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
목사님 건강하시죠?
예, 건강해요.
강건하세요.
아, <laughs>
예, 고마워요.
아유, 권사님도 아름답고 이쁘시네요.
네. 아,
아,
계속 유지하세요.
감사해요.
아, 예.
네, 감사합니다. 노력할게요.
네, 여기는요.
씨비에스 방송국이세요.
여러분, 은혜 많이 받으세요. 할렐루야.
네.
어, 어머.